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 팡입니다. 2019년 11월 20일 비트코인 뉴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투자에 관련된 정보들 참고사항일 뿐이고 조언이 아니니 투자하실 때는 여러분들 스스로 꼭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은 비트코인 지금 현재 매수 구간과 그리고 매도 구간에 대한 지표 한 가지를 제가 가져와 봤는데요. 글래스노드에서 이제 나온 새로운 지표입니다. 지금 Unrealized Profit and Loss라는 그런 지표를 발표를 했는데, 이 지표가 이제 많이들 트위터에서 또 인용이 되고 있고 많은 분석가들의 또 관심을 받는 것 같습니다. 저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추가적으로 조금 더 자세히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The Crypto Dog가 지금 이 글래스노드에서 나오는 Unrealized Profit and Loss라는 이 지표를 가지고 buy, 그러니까 매수 시점과 매도 시점에 대해서 정확히 차트로 측정을 하고 있는데요. 이 측정에 대한 지표를 어떻게 이제 활용할까? 여러분들이 활용하는 거에 따라서 매수와 매도 구간을 잡는데 참고적으로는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조건 여기에 따라서 매수 매도를 하는 것은 좀 위험할 수도 있고, 다른 부분도 분명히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참고 정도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이제 셀과 buy에 대한 구간들이 이제 몇 가지가 과거의 패턴에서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우선 지표를 통해서 바라봤을 때 우선 평균적으로 50일 이동평균으로 봤을 때 50% 이하와 지금 이제 95% 이상의 구간이 이제 두 가지가 나눠지게 됩니다. 우선 이 중간 과정에서는 명확하게 매수 매도에 대한 그건 측정은 없고요. 우선은 이 50% 이하로 내려갔을 때가 이제 매수 구간이라고 지금 판정을 하고 있고, 그리고 여기 95% 이상으로 올라갔을 때 이제 매도 구간이라고 지금 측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과거의 데이터들로 이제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은 2011년에 이 부분에서 지금 95%가 넘어서면서 지금 이제 매도 구간이라고 했는데, 이때 이제 단기적인 고점이었죠. 단기적인 고점이었다가 다시 잠깐 하락하는 흐름들이 나왔고, 두 번째 셀에서도 단기적인 고점이 나오고 다시 하락하는 흐름들이 나왔고요. 세 번째 셀에서도 아주 긴 상승이 일어났다가 이때 이제 매도 신호가 나오면서 그때부터 급격하게 하락하는 흐름. 이때가 이제 제대로 된 셀 매도 신호였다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지속적인 하락세, 그 다음에 지금 이제 2012년 1월에 지금 이 바닥을 찍는 지점에서 이 매수 구간이 나옵니다. 이때 매수를 했다면 굉장히 적절한 타이밍이긴 합니다. 전체적인 시장에서 가장 바닥 지점에서 지금 매수 구간이 출현했기 때문에 그 신호는 굉장히 정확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장기적인 투자자에게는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는 아주 중요한 시그널이 됐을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중간에 이제 상승과 하락폭을 계속 있다가 이 부분에서 이제 매도 신호가 나오죠. 매도 신호가 나왔던 때에는 장기적으로 상승세가 계속 나오고 있다가 2013년도에 지금 단기적인 고점에서 이제 매도 신호가 나오게 됩니다. 그때 매도를 했다면 추가적인 하락세를 겪는데 조금 더 이제 안정적이었긴 했겠죠. 근데 추가적으로 또 상승이 나오죠. 자, 그리고 2014년부터 다시 2014년까지 상승세가 나오고 이때 다시 고점을 찍게 됩니다. 그때 또 매도 시그널이 나와요. 그리고 다시 또 하락하는 흐름들이 나오게 되죠. 단기적으로 이제 고점을 찍었을 때 중요한 시그널들이 한 번씩 이렇게 셀 신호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신호의 지표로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면 조금 도움이 되긴 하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buy 신호. Buy 신호는 여기서 이제 꾸준하게 계속 나오고 있죠. 단기적으로는 추가적으로 다 하락하는 흐름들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서 buy를 했다면 아마 단기적인 시그널로 보면은 이제 위험했을 수 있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계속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구간이었기 때문에. 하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여기가 이제 바닥이었죠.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그 이후로는 계속 상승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 바라보자면 최소 1년, 2년은 바라봐야지 여기에서 매수했던 분들이 수익 구간에 올라갈 수 있겠죠. 그래서 단순하게 이 매수 구간에 매입을 했다고 해서 바로 수익이 나는 구간은 절대 아니다. 이거는 굉장히 장기적인 추세에서 buy 구간을, 매수 구간을 지금 측정하는 그런 지표로 지금 보여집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셀 신호가 여러 번 나오게 되는데 단기적인 고점에서 계속 셀 신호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때 팔았으면 굉장히 장기적으로 만약 여기서 다시 사지 않았으면 굉장히 후회하는 구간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 셀 신호들은 조금 가려가면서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 위쪽에 있다고 해서 무조건 매도를 해버리면 장기적인 추세에서는 오히려 그 흐름을, 그 수익을 가져가지 못하는 흐름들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셀 신호는 조금 더 조심해서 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단기적인 조정들을 막기 전에 피할 수는 있겠지만 그런다고 여기에서 다시 사는 경우가 좀 드물거든요. 매도를 하고 난 다음에 그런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해서 봐야 될 부분이고, 자, 그리고 이번에도 이제 저점 2019년도 이제 초 1월 정도에 지금 이 바닥권이 나오는데 여기에서 이제 매수 시그널이 나왔다고 하죠. 그래서 그때가 지금 단기적으로는 저점이긴 합니다. 그래서 저점에 맞는 그 시그널이 나왔고 이제 buy 시그널에 맞게 만약 매수를 했다면 지금은 수익 구간에 있겠죠. 자, 그리고 지금도 전체적인 흐름들을 보면 지금 70% 아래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69% 정도에 지금 해동이 되는데 아직 이 구간에 이제 매수 매도 시그널에 대한 명확한 그게 없어요. 우선은 이 50% 이하로만 내려갔을 때 이제 매수 신호라고 하는 거고, 극단적인 이제 매도가 일어났을 때 그때를 지금 매수 신호라고 하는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아직까지는 그런 시그널이 나오진 않았다. 그 구간은 아니다라는 거고, 우선 이제 중간 정도에 있습니다. 딱 중간 정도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참고적으로 한번 활용해 보시고요. 도움이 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링크도 제가 달아 놓을게요. 자, 그리고 바이도빅이라는 트레이더 이제 암호화폐 분석가의 분석인데요. 이건 이제 단기적인 비트코인의 전망들입니다. 우선 바이도빅 같은 경우는 지금 트렌드 라인이 조금 더 이제 치밀하게 되어 있는 구간이고, 이 트렌드 라인을 깨고 지금 가격이 상승한 상태에서 위쪽에 지금 위치해 있다, 포진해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가격이 조정이 나오고 있지만 지금 8,000달러 선, 이 8,000달러 선에서 8,100달러 선까지의 이 구간, 이 구간이 굉장히 강력한 지지선이다 라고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과거에도 여기에서 굉장히 많은 그 지지를 보여주었고 또 저항을 받았기 때문에 여기가 강력한 지지선 역할을 할 것이다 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렌드 라인으로 보더라도 이 트렌드 라인으로 보면 여기가 이제 걸리게 되죠. 그래서 이 트렌드 라인에 이제 지지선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여기가 걸릴 거고, 그리고 또 2019년 4월 25일 날 한번 이 바닥을 터치를 했었고, 그리고 여기 2019년 10월 23일 날 여기에서 다시 한번 바닥을 쳤던 이 구간이 트렌드 라인으로 연결하면 여기가 다시 또 교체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세 개의 라인이 지금 이제 교체하는 요 구간이 강력한 지지선 역할을 하고, 다시 한번 반등이 일어나서 이제 9,000달러 선으로 다시 한번 반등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암호화폐 분석가들이 이제 단기적으로 그 하락을 많이 예상을 하고 있는데, 바이도빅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이제 단기적인 반등을 예측을 하는 소수의 또 암호화폐 분석가 중에 하나입니다.
자, 매직 포켓몬은 이제 부정적으로 많이 바라보고 있는데요. 단기적으로는 지금 이제 이 downtrend line, 이 downside로 내려가는 형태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고요. 지금 50주 이동평균선이 있는데요. 지금 50주 이동평균선, 이걸 이제 굉장히 보라색, 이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선이 이제 과거에 지지와 저항선으로 많이 작용을 했던 중요한 이동평균선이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고, 결국에는 이 이동평균선을 찍는 형태가 한번 나올 것이다. 그래서 7200달러 선까지 조정이 나올 가능성을 열어놓고 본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크립토 클럽이라는 암호화폐 분석가의 분석도 결국에는 단기적으로는 하락 추세를 조금 더 염두를 해두고 있습니다. 지금 4시간 봉으로 바라봤을 때 추가적인 하락세 7800달러 선까지 하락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여기에서는 지금 8400달러 선은 굉장히 중요한 이 선으로 보고 있는데 여기가 깨졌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더 날아갈 가능성을 바라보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 6,000달러까지 떨어질 수도 있다. 그리고 애널리스트들이 지금 비트코인 약세장, 역사적 매수 기회다라고 바라보는 그 전망들도 있는데요. 자, 우선 하나씩 살펴볼게요. 윌리 우 애널리스트 윌리 우가 전망하기로는 단기적으로 하락세가 예상되며 반감기로 인한 시세 급등이 재현될 것으로 기대하지 말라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미 약세장이 시작된 상황에서 채굴 업체들은 반감기 전에 비트코인을 덤핑하는 등 과거와 다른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향후 6개월간은 하방 압력이 계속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윌리 우 같은 경우는 이 반감기에 대해서 다들 이제 시세 상승을 기대한다고 하는데 거기에 대한 기대를 하지 말라라고 오히려 반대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채굴 업체들이 반감기 전에 비트코인을 덤핑하는 고 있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과거에는 다른 움직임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추가적인 하락세를 염두에 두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한 전망들 뭐 각자 또 생각이 다르니까요. 약세를 이렇게 예상하는 분석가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애널리스트 매직 포켓몬 같은 경우 지금 일봉 차트 기준으로 비트코인은 13,800달러 연고점을 기록한 후에 지속적인 하락 추세를 나타내고 있다. 또한 최근 며칠간 비트코인 가격은 50일 이동평균선을 상향 돌파하지 못했다. 만약 비트코인 가격이 50 이동평균선을 회복하지 못한다면 6,600달러까지 조정을 받을 수 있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암호화폐 평론가 콜 가너가 지금 채굴자들의 capitulation, 희망을 버리고 이제 투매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걸 경고하면서 비트코인의 해시 레이트의 건강 상태를 추적하는 지표인 해시 리본이 약세 크로스오버를 보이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는 지난해 11월 비트코인 가격이 6,000달러에서 3,000달러로 급락했을 때 보여줬던 약세 신호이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다들 이 부분에 대한 채굴자들에 대한 해시 레이트가 이제 낮아지는 부분들을 많이 우려를 표하고 있는 그 구간으로 보여지고요. 2016년 해시 리본은 약세 크로스오버가 나타났을 때 즉각적인 30% 급락세를 보였고 현재 가격 수준에서 30% 하락한 5,700달러 범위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비트코인은 capitulation이 이루어진 후 한 세대에서 한 번 나올까 말까 매수 기회를 제공할 수 있다라고 하고 있어요. 아까 말한 그렇게 이제 하락하게 된다면 그 신호에서는 매수 신호까지 갈 가능성도 있어 보여요. 만약 거기까지 간다면 지금 이 신호죠. 이런 신호가 여기서 추가적으로 뭐 5,000달러까지는 간다면 여기까지는 올 수 있겠네요. 그 정도로 떨어진다면 그때는 오히려 이제 매수 신호죠. 그래서 저렴한 가격에 매수할 수 있는 매수 신호 구간으로 들어간다라고 이렇게 전망을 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밀레니엄 세대는 비트코인은 금과 부동산보다 더 선호한다라는 보고서가 나왔다고 하는데요. 영국의 디지털 자산관리 회사 코인셰어스가 그 2019년 비트코인 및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트렌드 보고서를 발표를 했는데요. 밀레니엄 세대가 다른 세대보다 비트코인에 투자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밝혔습니다. 해당 보고서는 암호화폐 채택을 주도한 사회적, 정치적, 경제적, 기술적 방향에 대한 언급을 했는데요. 예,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부의 불평등이 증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세계 3대 부자인 베조스, 빌 게이츠, 워렌 버핏과 함께 회자되는 것이고, 그들은 전 세계 인류의 하위 50%보다 더 많은 부를 보유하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또 다른 주목할 만한 점은 밀레니엄 세대에 대한 언급으로 그들은 테크 부분에 가장 관심이 많으며 다른 세대보다 비트코인 및 암호화폐에 투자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서는 밝히고 있습니다.
지금 2019년도에 지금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비트코인 해시 속도의 이제 성장인데, 해시 속도가 2020년 비트코인 반감기가 가까움에 따라 계속 증가하고 있다. 이는 네트워크 유지를 위한 투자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하게 여겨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해시 속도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지금 난리인데, 우선은 단기적으로 이제 하락세가 있었다고 하고 있고요. 장기적인 추세에서 이제 예건 바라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밀레니엄 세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디지털에 대한 워낙 그 친근함이 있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과 암호화폐에 대한 관심, 실제 금과 부동산보다 더 선호하는 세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밀레니엄 세대가 이제 성장을 하는 한 10년 정도, 10년에서 20년 정도면 비트코인이 더 선호하지 않겠느냐라고 이렇게 이제 전망을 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갤럭시 디지털 비트코인 펀드를 출시했다는 소식입니다. 암호화폐 전문 투자 운용사 갤럭시 디지털의 계열사 비트코인 갤럭시 디지털 캐피털 매니지먼트 LP가 갤럭시 비트코인 펀드와 갤럭시 기관 비트코인 펀드를 출시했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지금 두 펀드는 기관 및 공인 투자자에게 낮은 수수료의 비트코인 투자를 제공하며 수동으로 관리되는 상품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좀 더 주요적으로 바라봐야 될 게 뭐냐면요. 세계 최대 거래소 그룹 인터컨티넨탈 익스체인지 산하 비트코인 선물 거래소 백트와 그리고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인 피델리티가 갤럭시 디지털이 최근 출시한 비트코인 펀드에 비트코인을 보관할 예정이다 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기관 고객을 벌써 이미 확보를 한 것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데, 굉장한 거죠. 이 갤럭시 디지털에서 벌써 이제 기관도 거물급 기관들을 이제 고객으로 확보를 하는 부분들, 의미가 있어 보입니다. 지금 비트코인 펀드는 최소 투자 금액이 25,000달러로 분기별 환급이 가능하고, 갤럭시 기관 비트코인 펀드는 최소 투자금 25,000달러 및 매주 인출이 가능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를 하는데 이 인출 자체가 그렇게 자유롭지는 않은 것 같고요. 펀드를 하더라도 이제 좀 묶여 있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지금 갤럭시 디지털의 최고 경영자이자 설립자인 마이크 노보그라츠는 갤럭시는 비트코인에 대한 신념을 유지하며 디지털 자산 생태계를 제도화하는 데 큰 진전을 이뤄냈다라고 스스로 칭찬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백트의 그 비트코인 옵션이 정식이 출시되면 비트코인 가격이 1만 달러까지 상승할 것이다 라고 마이크 노보그라츠가 또 전망을 하기도 했습니다. 자, 영국의 암호화폐 거래 가능한 자산으로 정의를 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지금 영국 정부가 지원하는 사법연구 태스크포스 Law Tech Delivery Panel이 암호화폐 산업을 위한 명확한 법적 기반을 마련했다라는 소식인데요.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코인데스크 보도에 따르면 태스크포스 팀 Law Tech Delivery Panel은 잉글랜드 웨일스 법에 따라 암호화폐를 거래 가능 자산으로 인정한다라는 내용의 성명서를 발표를 했습니다. 거래 가능 자산이죠. 화폐는 아닙니다. 자, 그래서 성명서는 암호화폐와 smart contract에 대한 명확한 정의와 그리고 법적 지위를 제시했다라는 부분이고요. 이는 블록체인 기술 확산과 암호화폐 산업 발전을 위한 토대를 마련한 것으로 평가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게 이제 법률적으로 명확하게 이제 아직 나온 건 아닌 것 같고, 이 사법연구 태스크포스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법률적으로 이제 지정이 되는 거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고요. 우선 이런 제안들이 됐다라는 부분들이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제 이런 법적으로 이제 암호화폐가 인정을 받는 거죠. 그래서 인정받는 기간이 곧 도래할 것으로 지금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태스크포스의 제니퍼 샬로우는 전 세계 smart contract 시장이 2023년 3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예상이 되며 세계 경제 포럼은 오는 2027년 전 세계 GDP의 10%가 블록체인에 포괄될 것으로 전망을 하면서 신기술에 대한 규제 도입의 중요성이 매우 강조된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지금 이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 세계가 지금 블록체인 기술에 굉장히 주목을 하고 있고요. 중국뿐만 아니라 뭐 미국, 영국 모든 나라들이 지금 블록체인 기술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결국에는 이 전 세계 GDP 10%가 보관될 거라고 예상을 할 정도로 이 자산이 이제 블록체인 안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상호 신뢰 관계에서 디지털, 이제 자산이 디지털화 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아시겠지만 우리가 지금 그 지폐를 들고 다니는 것보다 그냥 카드를 쓰시거나 그냥 그 온라인 계좌에 들어와 있는 그 숫자에 불과한 걸 서로 옮겨 다니면서 지금 쓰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거의 디지털화가 되어 있어요. 근데 그 디지털화는 앞으로도 더 가속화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고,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뭐 부동산이니 뭐 모든 자산들이 이제 디지털화돼서 보관이 될 가능성이 높고, 그걸 신뢰성 있게 보관하기 위해서는 블록체인에 보관을 해야 될 것으로 모두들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자산들이 이쪽으로 들어갈 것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법적 기반이 굉장히 중요한 시대가 도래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피델리티 뉴욕에서 비트코인 거래 및 저장 서비스를 승인 허가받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의 2.8조 달러 규모의 금융 대기업 피델리티가 비트코인의 거래 및 양도 저장할 수 있는 라이센스를 획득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보스턴에 있는 피델리티는 오늘 뉴욕주 금융서비스로부터 비트코인 거래 및 저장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허가를 받았다고 공식 발표를 했고요. 이러한 움직임으로 인해서 피델리티는 특히 기관 투자자를 위한 디지털 통합 플랫폼을 만들고 출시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NYDFS가 완전히 합법적인 승인이 이루어져 피델리티 디지털 에셋은 비트코인을 구매, 판매, 저장 및 전송할 수 있는 상품의 판매가 가능해졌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게 이제 무엇을 뜻하냐면 기관 투자자의 유입을 확대시키는 이제 기초가 이제 다져지는 거죠. 지금까지는 기관 투자자가 이제 비트코인과 어느 정도 거리를 유지했는데요. 그 이유가 규제 및 가격의 변동성, 그리고 조작 및 사기, 그리고 지갑 해킹 등의 사건 증가로 비트코인은 위험자산이란 이미지가 굉장히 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피델리티나 그 다음에 RC, 그리고 바네크, TD 아메리트레이드 뭐 등과 같은 이제 거대 금융기업들이 완전히 규제된 비트코인 거래 제품을 출시하겠다고 발표를 한 후에 기관 투자자의 자본이 암호화폐 공간으로 대량 유입될 것으로 관측이 지배적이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결국엔 이런 이제 규제를 완전히 따르는 금융기업들, 대기업들이죠. 이런 금융 대기업들이 진입을 하면서 앞으로 이제 기관 투자자들이 유입될 가능성들이 높아졌다라는 분석입니다. 자, 그리고 중국의 관영 언론 블록체인 기업 90%가 가짜다, 투기 사기를 유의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중국의 32,000여 블록체인 기업 중에 실제 기술을 취급하는 곳은 10% 미만에 해당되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언제나 뭐 이렇습니다. 뭐 어떤 새로운 신기술이 나오고 거기에 대한 그 관심도가 높아질수록 사기도 당연히 많아지고요. 이런 부분에 대한 주의는 중국에서도 뭐 당연히 필요하겠지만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부분들을 많이 주의하시고요.
자, 그리고 전 페이팔 임원 20년 사용해온 계좌 해지당했다. 그게 비트코인 때문이다 라고 하고 있는데, 지금 페이팔 최고 재무 책임자를 역임한 로로프 보타가 미국 대형은행 뱅크 오브 아메리카로부터 20년 넘게 사용해온 계좌를 해지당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18일 보타 전 페이팔 CFO가 트위터를 통해서 20년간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고객이었는데 오늘 내 계좌가 해지됐다라는 통보를 받았다면서 이 같은 상황에 대해 은행은 아무런 설명조차 없었다라고 밝혔습니다. 굉장히 황당하겠죠. 근데 이와 관련해 암호화폐 업계 인사들은 보타가 비트코인을 구매했기 때문에 은행 계좌가 해지됐을 수 있다라는 견해를 밝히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저스틴 선 트론 최고 경영자가 보타의 트위터를 이용해서 나도 8년 동안 뱅크 오브 아메리카 고객이었다면서 같은 일을 당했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비트코인을 구매해서 그런 건지는 정확하게 아직 나오지는 않았고, 그거 추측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재미난 게 이 암호화폐 업계 인사들이 중앙화된 기관의 개입이 없는 탈중앙화된 자산인 비트코인으로 <laughs> 넘어오라면서 메시지를 남겼다고 합니다. 재미있죠? 그리고 자오 창펑 바이낸스 CEO는 비트코인은 절대 당신의 계좌를 동결시키지 않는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재미납니다. 결국엔 다 비트코인으로 와라. 암호화폐 세계로 넘어와라. 이렇게 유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정리를 해봤고요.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투자에 관련된 정보들 참고사항일 뿐이고 조언이 아니니 투자하실 때 여러분들 스스로 꼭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금일도 방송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